어, 이대로 다시님 어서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면서요. 예. 아까 아나운서 얘기도 했었고요. 예. 어, 컨텐츠, 예, 사진 컨텐츠 방송을 조금 했었고요. 예. 보이스톡도 제가 했었고요. 어, 이대로 다시님은 남성분이시죠? 예. 지금 남성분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아, 저도 방송 중에, 아, 사람이 없네요. 아, 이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오늘 공교롭게 조금 들어오신 것 같은데, 어, 김혜연 캐스터님 짱이시죠? <laughs> 예. 어, 생중계님, 그 캐스터님이 들어왔어요. 예. 아까, 어, 김혜연 캐스터님과 대화를 나누고 싶으시다고, 어, 생중계님이 말씀하셨었거든요. 예. 두 분 조금, 예, 토크 시간, 예, 가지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그 포토 방송을 조금 했었고요. 아무래도 어, 조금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아, 생중계님, 아, 예. 두 분의 토크를 잠시 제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자, 아, 방송을 아까, 어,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보셨었다고 해가지고, 예. 자, 어떻게 본다면 제 방에 오셔서 아시게 된 사이지만 그래도 어, 두 분이 저에게 도움을 주신 것도 많기 때문에, 예, 저는 만족을 하고 있죠. 예. 아, 오늘 아, 별풍선 좀 받으셨다고요? 아우, 부럽네요. 예. 저한테 여쭤본 건지 아니면은 어, 본인이 받으셨 아, 본인이 받으신 것 같네요. 예. 어, 축하드려요. 예. 여가신지에서 아. 자, 비로그인으로 만약에 들어오신 분 있다면 로그인 부탁드릴게요. 예. 로그인 해주시면은 저희가 또 소통하는 재밌는 방송 할 수 있거든요. 에, 많은 소통해야죠, 저희가 또, 예. 저, 공포 에피소드 같은 경우는 조금 오늘 하루 쉬고 내일쯤 한번 하든가 아니면 유튜브로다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오늘은 조금 수다하다가, 에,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한 시 칠 분쯤에, 어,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이쁘시다고. 어, 고마워요. 예, 이쁘다는 말 굉장히 오랜만에 <laughs> 듣네요. 예. 저번에 한번 예쁘다고는 안 하시고 조금 비슷한 말씀을 하신 분은 있었는데, 어, 오랜만에, 예. 아, 듣게 되네요.
제가 마지막으로 들었던 게 어떤 분이 그, 어, 연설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거기서 경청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친구가 옆에 있어가지고 그 친구랑 같이 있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경청을 했었는데 그분이 조금 수염이 저보다 훨씬 길고, 예, 안경 쓰고 계시고 머리카락 좀 빡빡이시고 뭐 그런, 그런 분이 계셨었는데 그분이 갑자기 제가 경청하는 모습을 보고 가까이 와가 오더니 아름다운 청년이구만 뭐 그러, 그러더라고요. 어, 청년인 걸 정확하게 알아봤죠. 예. 자, 그때를 제가 그거가 한 몇 년 전일 텐데, 어, 그때 이후에 처음으로, 예, 어, 웃는 모습이, 예, 예쁘다는 말을. 자, 그분 같은 경우가 조금 뭐 하시는 분인지 몰랐는데 아무튼 간에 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그쪽도 아름다워요 이러려고 하다가 아, 그냥 말았죠. 예. 오, 이러시네요. 어, 왜 오 이러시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조금 헤어스타일을 바꿨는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제가 머리카락 헤어스타일이 조금 올렸었는데 헤어스타일을 내렸어요, 오늘은. 예. 좀 아, 아셨는지, 예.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 그쵸. 화질 조금 나쁜 점 양해, 양해 부탁드릴게요. 사귈래요는 뭐예요? <laughs> 아, 잘생기셨다. 어, 고맙습니다. 캐스터님. 어, 캐스터님이 더 잘생기셨는데요, 뭐, 예. 아, 이디스 내 거요. <laughs> 아, 이게 뭐, 예. 자, 이- 어, 축구, 야구 중계 어느 거 더 좋아하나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야구 좋아하죠. 예, 한화 이글스 팬이고요. 아니, 다 남성분이에요. 지금 들어와, 로그인 하신 분 다 남성분입니다. 예. <laughs> 아, 여성분이 그렇게 멘트하는 경우는, 어, 장난으로 얘기하고 나가신 분은 있었는데, 진, 어, 이렇게 저희들처럼 이렇게 오래 계시는 분 중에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여성분은 없었고요. 예. 자, 아, 설마 저를 보고 <laughs> 그러시는 분은 없죠. 예. 나중에 제가 인터뷰 방송할 때도 조금 고민인 게 바깥에 나가서 또 제가 그 시청, 시청자분들은 아니고 그 시민분들에게 인터뷰를 할 건데, 아, 그쵸. 야구 좋아하죠. 예. 시민분들 인터뷰할 때 조금 도망가실까봐 또는 신고할까봐, 예. 아무런 범죄를 안 저질렀는데 또 이게 사람이 그 경찰서 가면은 아무 죄가 없어도 조금 어, 말 버벅거리잖아요. 예, 어, 그쵸, 그쵸. 라이브 방송은 못할 것 같고요. 조금 형편이 나아질 때까지 어, 녹화 방송을 조금 할 것 같은데 유튜브에 올라가는 분으로다가요. 근데 어, 인터뷰해도 조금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뭐 여성분들이랑 하면 더 좋을 것 같고 안 되면 그 남성분이라도. 예. 아, 생중계님이 저는 어, 저만 축구를 <laughs> 아니에요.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어, 파라과이? 예, 파라과이랑 저희가 이 대 영으로 축구에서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좋아하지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그 프로야구의 열기가 너무 제가 한화이글스 팬이다 보니까요. 예. 아, 헌팅은 아니고요. 제가 뭐 찝, 방송을 계기로 찝적거리거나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럴 경우에 조금 어, 방송이 망할 수가 있어요. 그 방송으로 해서 방송으로 예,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어, 비제이분 모두 힘내님, 어, 반갑습니다. 예. 어, 즐겨찾기와 추천 부탁드리면서 예. 어, 남성분으로 보이시는데 남성분이 맞나요? 저, 어, 오늘은 그래도 남아 계신 분이 역시 피씨로 할 때가 좀 좋은데 화질이 조금 안 좋지만 과거의 그 화질보단 조금은 좋게 했는데 아마 그래도 조금 불편하실 거예요. 예, 이건 나중에 조금 어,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달 말일쯤에 조금 바, 어, 바꾸기로 했고요. 어, 추천하러 왔습니다. 힘내세요. 어, 방송 더욱 발전하시길 어, 고마워요. 예, 오신 적이 있으셨던 분인지 아니면 정말 비제이 분들을 예, 아, 남성분이시라고, 예. 어, 정말 그, 어, 비제이 분들을 응원하러 오신 건가요? 아니면은, 어, 제 방송에 오신 적이 있으셨던 건지, 예. 아, 처음이시라고. 아, 그렇군요. 아, 제가 그러고, 어, 좀비 스쿨인가 그거 영화를 봤는데, 여러분들 혹시 그 영화 보셨나요? 갑자기 생각났어요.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좀비 스쿨이 생각났어요. 예. 한국의 그 좀비 영화, 예. 어, 최신 좀비 영화인데, 어, 예, 그쵸. 좀비 스쿨, 맞아요. 예. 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이거는 스포가 되기 때문에 제가 뭐 직접적으로 뭐, 어, 멘트를 얘기하긴 좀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채팅하실 때 만약에 보신 분이 있더라도 어, 에피소드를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면 안 되고, 어, 혹시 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본 적이 있다, 아니면은 어, 재미있게 봤다, 어, 요 정도만. 아, 피자 스쿨이요? 예, 예, 예. 어, 근데, 어, 어, 새벽의 저주 정도급은 아닌데 조금 나름 그래도 어, 코믹하게 봤던 것 같아요. <laughs> 예, 거기 나오시는 교장이신 분이 아, 연기를 재밌게 하셔가지고 어, 조금 웃기게 봤죠. 예. 좀비랜드나 워, 월드워 Z는 봤는데, 아, 그렇군요. 예. 나중에 저도 한번 챙겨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우, 예. 비제이분들 모두 힘내세요 님이 나가셨네요. 예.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여러분들 드라마는 혹시 어떤 거 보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왔다 장보리 마지막 회 보고, 어, 방송 시작했거든요. 나름 재밌게 시청을 했던 왔다 장보리예요. 아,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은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이 아니고요. 모바일 같은 경우는 컴, 어, 컴투스 야구, 예, 한 적이 있고요. 아, 맞다, 맞다. 그거. 맞아, 맞아, 맞아. 그 게임이 아니라 그거 뭐였더라? 그거 있던데. 심리 테스트. 그러니까 사람의 그 성함을 쓰면은, 어, 미래의, 어, 걸그룹 여자친구가 이렇게 보이게 하는 그거 있던데. 한번 그거 해보실래요? 엔딩 할 때까지? 자, 여러분들의 한번 의견을 한번 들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플이 아니라요. 그 여기 피씨에 있더라고요. 그 심심해닷컴인가 제가 그 업로 영상을 업로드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 봐보니까 그 심리 테스트라고 해야 되나? 뭐 아무튼 간에 그 이름을 쓰면은 뭐 미래에 지을 가게 또는 어 미래의 부인 뭐 이런 식으로다가 조금 뭐 나오는 어 게임이 있더라고. 게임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간에 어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의 어깨 댄스였고요. 음, 고민을 하시는 건가요? 자, 일단은 잠시, 예. 저 인터넷 창을 잠시 켜보고, 예. 자, 지금 조금 버퍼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예. 인터넷 창을 키느라. 자, 창을 내리고, 예. 자, 인터넷 창을 키느라 조금, 예. 아, 방송 끝나고 재방송 와줘서 추천, 아, 아, 예, 추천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예. 아, 그거 예전에 해봤는데 어플로. 아, 그렇군요. 어, 영어 닉네임 쓰신 분 다시 오셨군요. 반가워요. 예. 어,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유튜브에서도, 어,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예.
어? 느라 조금 어, 렉이 걸렸던 것 같네요. 예. 어, 만약 여러분께도 버퍼가 같다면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잠시 화면을 예, 방송 준비 중으로 바꾸고, 예. 자, 잠시 그 창을, 인터넷 창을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아 계셔 주시고요. 예. 아, 버퍼 오신 분들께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자.